가성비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마스터스 그 트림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거기에다가 드라이브와이즈는 하나 있어야 되니까 그 정도 딱 들어가면.
네.
그 다음에 이런 차에 에이치유디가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음,
에이치유디가 뭐 이런 body on frame에 에스유브이까지 필요한가? 물론 뭐 사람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셔야 되겠지만, 예.
이런 거는 이제 옵션으로 넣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것도 옵션이에요. 에이치유디. 한 백만 원.
음,
오디오는 저는 한 육, 칠십만 원대 제공되는 브랜드의 오디오, 프리미엄 오디오는 하시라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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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그, 그보다 비싸요.
딴 데 나, 나가서 하려 그러면, 음, 훨씬 비싸니까.
예, 비싸고 효과도 없고.
음,
그리고 오디오는 순정으로 작업이 잘 된 고정을 잘 시켜야 돼. 스피커가 한번 자리를 딱 잡고 각도를 맞춰 놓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예전에는 그런 거 잘 못했는데 요즘은 사운드 전문가들, 뭐 렉시콘이나 뭐 하만카돈이라든지 뭐 뱅앤올롭슨, 예, 포칼, 그 외에 마크레빈슨 뭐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잖아요.
포칼. 네.
부메스터 요런 업체들과 이제 협업을 할 때 사운드 전문가들하고 협업을 해요. 그럼 사운드 전문가들이 이제 파장을,
음,
음,
이 고음, 중음, 저음의 그 직진성이 다 다르거든.
음.
그러니까 파장을 계산해서 스피커 각도를 다 틀어요. 그래서 이 어디에 배치될 것인지, 그 다음에 굴곡은 어떻게 만들어서 스피커를 넣을 것인지 이게 설계 단계에 다 합의가 되기 때문에 디자이너들도 나중에 이제 스피커 전문가들, 사운드 전문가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디자인을 수정을 해.
음.
그래가지고 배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애프터마켓용은 이거 못해.
그거 못하겠죠.
이거 계산을 하려면은 이거 수학적인 지식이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각 거리를 정밀한 레이저 포인터나 또 이 각도 같은 것들 다 재야 돼요.
음,
그래가지고 운전자 중심, 또 보조석, 뒤 좌석, 여기에 보면은 음장 사운드에서 운전자 앞에 뒤에 뭐 이런 설정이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에 맞췄을 때 그 최적의 사운드가 여기에 모여야 돼. 청음을 할 수 있도록.
음,
그게 설정이 돼야 되는데 순정만큼 애프터마켓에서 하는 거 난 거의 못 본 것 같아. 그냥 애프터마켓에서는 이 성능 좋은, 어, 유닛으로 그냥 압도를 해버리면서 딱 들으면서 아, 좋구나 이렇게.
음악 키우고, 어, 음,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 얘기 안 할래.
네.
예, 오디오 사장님들 섭섭해.
아, 그러게. 그건 또 그러네.
왜냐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예.
예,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기 때 조심스러운 게 오디오 전문가분들 중에서 순수 오디오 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분들이 많아.
네.
음,
카오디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엄청난 분을 많이 뵙지는 못했어.
아,
그러니까 정말 고수분들은 카오디오 분에 아주 많지는 않아. 계셔.
네.
계시긴 계신데 순수 오디오 하시는 분들 중에는 정말 징그러운 고수들이 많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자동차 세계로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자문을 하시면 기가 막힌 사운드가 나오는 거지 진짜.
음. 더 앞으로 시장은 커질 텐데 전기차로.
어, 전기차 되면 이제 오디오 샵이 다시 살아날 거야.
네. 어.
그리고 이제 전기차 되면 우리가 이제 전기차에서 가끔 느낄 수 있는 그 이질적인 면이 뭐냐면 차는 조용한데 노면 소음이 올라와. 막 이런 거
네, 그렇죠.
그지, 그지.
네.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이제 주목을 끌면서 차 방음도 굉장히 신경 쓸 거라고.
음.
그렇지.
그러면 사운드가 또 달라지는 거야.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전에는 자동차 그러면 달리고 이런 거에 이제 치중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얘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어떻게 생활을 할 것인가, 우리의 얼마나 더 편하게 할 것인가, 뭐 이런 데 더 치중을 할 거예요.
네.
그럼요.
방음이 더 중요해질 거라고 이제.
네. 오디오 좋아하는 사람이 방음을 왜 하냐면 소리가 반사돼서 나오면 안 돼.
네. 아.
흡수를 해야 돼. 외부 소리도 차단해야 되지만.
네.
네.
반사돼서 나오는 소리하고 나가는 소리하고 간섭이
나가는 거죠.
네,
돼버리니까.
네.
간섭이 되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소재서부터 방음의 정도, 그리고 사운드가 도달했을 때 청음을 내가 특정 파형을 캐치를 해내려면
음,
음.
그런 환경 조정이 있어야 되는데, 자동차는 사실 어, 적당한 음악 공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너무 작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음악을 즐기기엔 너무 작아.
음.
그래서 여기에서 주파수 간섭이 없거나 파형 간섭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자동차의 오디오라는 거는 그냥 뭐 홈시어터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 음,
그래서 영화를 볼 때 뛰어난 음향 채널 현장감을 느끼게 하는 뭐 그런 정도. 그리고 이제 뭐 자동차 안에서 편안하게 나만의 공간에서 주변 시선 의식하지 않고 음악 감상실을 누구나 가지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맞아.
그리고 어차피 오디오 마니아들은 오디오실 해놓고서 자기가 음악 감상을 즐기는데, 그런 사람들은 뭐 자동차에 굳이 해놓으려고 안 한다고.
네.
그런데 마니아는 아닌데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귀가 예민하니까
네.
음,
그런 사람들 정도만 만족시키면 돼요. 그래서 사실 뱅앤올룹슨이나 이거 사실 패션 브랜드거든.
네. 그렇죠.
사운드 패션 브랜드인데 가장 소비자들, 사람, 일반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리를 디자인을 한 거야.
디자인으로. 네.
그래가지고 그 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음.
쉽게 말하면 패밀리 레스토랑에 뭐 빕스나 아웃백 스테이크의 스테이크 같은 음식이에요.
음, 음, 음.
격식이 완전히 갖춰지진 않았지만 뭐 손님 대접하기도 좋고 가족끼리 가기도 좋고 뭐 이렇게 좀 연인들이 가기에도 부담 없는 딱 어느 정도 수준은 되지만 뭐 그런 정도입니다.
특히 뭐 뱅앤올롭슨 사운드는 사운드가 좋다기보다는 그냥 이쁘니까 그, 그 소리를 그냥 좋은 거에 맞춰놓은 것 같아요, 그냥.
이쁘기도 하고, 근데 소비자들이 이제 그 너무 이렇게 좀 평가절하된 게 뭐가 있냐면, 볼륨감이나 균형감은 좋아요.
네. 네.
쉽게 말해서 아무 생각 없이 듣기에는 참 좋아. 그 정도의 세팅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동차의 오디오도 딱 그 정도로 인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전기차는 좀 더 품질을 높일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제는 매립형으로 rolleable 같은 걸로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만에서 나온 것도 들어갔다 나와. 그러면 거의 사십 인치 가까운 사이즈가 이제 구현이 됐단 말이지. 이, 이게 다 디스플레이야. 그럼 거기에서 영화를 보고 막, 어?
음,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막 그러면 얼마나 좋으냐. 최고죠. 오락, 오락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광고를 보면서, 광고를 지적한 게 아니라 우리가 자동차의 평균 두 시간이 된다 그러잖아.
예.
평균. 도로, 어, 도로교통공사에서 우리나라 운전자를 분석해 보니까 사십오 점 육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가 안 된대요, 이동거리는.
지금은 그렇죠. 음,
그럼 두 시간 머무는 거야.
음.
이십이 시간을 세워놓는 거지. 그 비싼 걸.
음,
아깝잖아. 그러니까 이거야. 천만 원짜리 카메라 사가지고 한 달에 두 번 쓰고 나머지는 장롱에 집어넣는 거지.
그래서,
재습함에.
음.
그래서 차에 뭘 자꾸 하는 걸 되게 돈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그게 또,
그렇지. 처음 차 사가지고 주렁주렁
몇 번 탄다고, 예.
어, 어?
달다가 나중엔 안 한다고.
차에다가 이천만 원어치 오디오를 발라놨는데 그거 얼마나 쓸 거야.
그러니까.
근데 칠 년, 한 칠 년 있다 팔면은 그걸 또 다 떼고 판다? 떼고 팔 수도 있지. 근데 보통 뭐 그냥 달린 채로 팔고 막
아이고.
귀찮죠.
하잖아.
그러니까요.
응? 근데 만약에 차가 정말 하루에 나 오디오 듣기 위해서 차에서 살 거야. 샤워하고, 응? 잠잘 때만 집에 들어가 이런 상황이 되면 그것도 이야기는 또 다르죠.
예, 예.
응?
그렇죠.
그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더 유효한 게 그 아파트라는 주거 공간이
응.
그러니까.
스피커를 뭐 한 이천만 원짜리 해놔도 못 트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음.
막 예,
어, 위아래지.
당연하지.
응, 응.
대리석판 뭐 대놓고 해도
응.
어.
막 민원 들어오고 그러니까는 그냥 그러니까요.
위아래 옆에 다 해놔야죠. 그러니까 그 방음비가 얼만데.
네,
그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오디오 영역을 들어보고 싶어도 그 비용 때문에 못 들어보시는 분들은 자동차에서 즐기는 거야.
네,
그 다음에 한때 왜 우리가 뭐 디비디방, 비디오방이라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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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이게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유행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인과 함께 프라이빗한 시어터 공간.
네,
아, 이게 또 차에서 보는 낭만이 또 있잖아요. 어디 이렇게 한적한 데 차 호숫가에다 대놓고서 영화 한 편 보고 그러면 괜히 분위기도 로맨틱해지잖아. 썸 타다가 갑자기 연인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그림들. 그 다음에 아이들하고 같이 게임 패드 연결해가지고 밖에 나와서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게임하면 뒤에서 누가 쳐다봐.
음,
엄마가 아이고 저 화상들 그러잖아.
음.
그러니까 엄마의 눈을 피해서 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지.
음,
그리고 아까 주차장 이야기가 나왔는데, 주차장, 그 내연기관은 주차장에서 뭘 하고 싶어도
못해요.
공회전이 안 되니까
공회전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전기차는 공회전하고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쓰면 돼, 전기를.
예. 그리고 켜놓고 쓰는 거야.
뭐 심지어 충전기를 꽂아놓고도 쓸 수 있어요.
음,
가장 좋은 게 여름철에 기가 막힌 피니처야.
네,
음, 음.
시원하게.
에어컨은 그냥 틀어내거든.
네,
어, 여기 차에 있는 거 시동 안 걸려서 에어컨. 이게 내연기관과 전기차가 차박했을 때 차이가 뭐냐면 온풍기와 냉풍기는 시동 안 켜도 작동을 한다라는 이 엄청난 차이가 있다니까.
네.
요즘 인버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한 오백 와트, 칠백 와트 정도는 인버터가 자체 내장되어 있는 차들을 끌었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오래 못 써요. 그리고 한 뭐 이, 삼 분 정도, 사, 오 분 정도는 쓰는데 계속 쓰려면 시동 걸어야 돼.
그 십이 볼트 배터리 그 잔량밖에 못 쓰는 거잖아요.
네.
안 그러면 시동 걸어 충전해줘야
네.
아니, 네, 그래야죠.
되니까.
십이 볼트가 그게 뭐 얼마나 돼, 용량이.
그러니까 얼마나 된다고. 음.
딱 계산해 보면 돼요. 오십 암페어 정도면은 십이 볼트면은 육백 와트야, 육백 와트.
네.
육백 와트 쓰면 땡이야.
음, 음. 그러니까 간단히 이야기하면 블랙박스 안 끄고 한 일주일 지나면 끝나는 거예요.
네. 꺼, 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 육백 와트 다 쓰면은 차 시동도 못 걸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절반도 못 쓴다고. 삼백 와트도 못 쓴다고. 그럼 그 삼백 와트 가지고 뭐, 그 시동 걸어야 돼. 시동 걸면은 매연 나오지.
모하비.
또 막 모하비 다 티났어, 그냥.
어, 참.
막 주변이 다 모하비야, 그냥.
<laughs>
그러니까, 어,
모하비 얘기 좀 해달라고.
어.
그런 어떤 것들을 보면, 아, 그렇구나. 우리가 지금 딴 얘기하고
네. 딴 얘기하고
그러니까 딴 얘기하고 있어.
있었구나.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나 좀 봐줘 이러면서 지나가.
모하비가, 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예.
모하비?
여기 모하비 있잖아요.
네, 모하비.
모, have.
네. 네.
나는 이거 말고 뭘 가질까?
아, 아, 모하비가 지형이, 지명 이름이에요.
네. 사막.
사막.
네, 사막. 모하비 사막. 근데 거기에 기아 연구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또 연구해가지고, 예, 이 차도 연구가 되고, 예, 거기에 이제 이름을 <laughs> 따서 모하비 딱 이렇게 지었죠.
음. 음. 음, 음.
미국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친숙한 이름인데 왜 미국에 안 팔지?
오.
우리는 좀 낯설죠, 이름이.
네.
음.
뭐 이런 차 좋아할 텐데. 기아가 이제 텔루라이드하고,
네.
네네.
네, 뭐 소렌토에 적중할 모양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또 이 미국에서도 그 픽업을 빼고는 이제 또 body on frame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쵸, 그렇죠.
타호 예전에 폴리스 인터셉터 유틸리티는 다 타호였거든.
음.
음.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비크라운 뭐 이런 차들이었는데 익스플로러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타워에서 이제 <clears throat> 포드로 넘어갔죠. 네.
그러니까 이 경찰관들이 써보니까 아이 불편한 거야.
네. 네.
불편하죠.
음.
승차감도 그렇고. 그래서 요즘 미국 사람들도 그 F 트럭이나 실버라도 뭐 이런 것들은 다 body on frame 써야 되는데 에스유브이는 대형이라도 unibody가 요즘 잘 나오니까 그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아요.
그 미국에서 볼, 볼레고라는 이름으로 이제 판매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기아 이미지가 name value가 그렇게 안 좋아가지고.
음. 아니, 지금 그 텔루라이드 이후로 다시 재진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이 텔루라이드가 워낙에 지금
음, 음. 예.
엄청 예.
히트를 치고 있다.
평정을 하고 있어, 평정을.
음,
판매량 일 위.
어, 그 익스플로러도 지금 안 돼.
예.
익스플로러가 지는 브랜드가 우리나라에서 나올 줄 어떻게 알았겠어. 그 사람들이 그 텔루라이드의 외형 디자인이나 내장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홀딱 반했다 그러더라고.
음.
중, 중상층이 아주 딱 좋아할 만한 차라고.
어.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예.
팰리세이드도 미국에서는 잘 통할 만한 사이즈고 디자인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해외에서의 평가보다 우리나라 평가가 더 박한 것 같아.
음. 왠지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기업이 한 건 한, 한풀 접어놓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게
삼성하고 엘지가 인정받는 데 시간 많이 걸렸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삼성이 같은 S인데 소니 브랜드 그 name하고 삼성하고 이게 역전되는 그 시기가 얼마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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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전에 일본 제품이 전자제품을 휩쓸고 있을 때 삼성 쓰면은 다 손가락질 했다고.
네.
그러니까.
어.
그럼 가격이 거의 더블 차이 났어요, 두 배.
어, 노트북도 삼성 센스 쓰냐?
예.
아, 그러면서 아유 가난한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그랬었다고.
음,
예전에는 뭐 바이오 노트북, 그다음에 어,
음,
후지츠,
후지츠, 라이프북, 포테제, 쉘라이트 뭐 이런 거.
음, 음,
그 다음에 또 뭐 아주 그 전에는 컴팩,
음.
아이비엠, 싱크패드, 델. 델도 사실 미국에서는 사실 어, 가성비 모델이고 중국으로 따지면은 레노버 같은 브랜드인데.
가성비 모델인 거죠.
레노버, 그,
음,
근데 중국에 가면 또 레노버가 중국의 삼성이야 또.
음.
음,
거긴 고급인데 미국에서는 또 가성비 라인이고. 그러니까 이제 로컬에서 하고 해외에서 하고 이미지가 다른데 삼성이 로컬에까지 모든 분위기를 다 정리하면서 자국에서도 인정받는 게 불과 십 년 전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 이십 년 동안 정말 뼈를 깎는 인고의 세월을 보낸 거지.
네.
쑥과 마늘을 먹은 거지. 그러니까 현대가 지금 딱 십 년 갔으니까 앞으로 십 년 후에는 달라질려나? 기아나? 한 이십 년 정도는 돼야 인식 전환이 되는 것 같아.
기아. 음,
전기차 시대 십 년을 잘 보내면
그렇죠.
그쵸. 예, 예.
전기차를 어떻게 열깐가가 문제인 거죠.
초인류가 되는 건데, 예, 이 전기차 시대 십 년 이게 문제인 거야 지금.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지금 기술적으로나 품질 면으로 봐서는 세계 top class에 진입을 한 거는 맞는데
네.
그걸 또 대놓, 대놓고 말하기가 애매한, 음,
reliabili rel, 예, 그렇죠. 우리가 기술적으로 볼 때는 그런데 이 기술이라는 게 사실 단순히 기능보다는 신뢰도 이게 또 필요하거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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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실제로 쌓이려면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기량이 얼마나 일정하게 나오느냐, 이런 신뢰도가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소비자들이 믿는데,
그렇죠. 예, 예.
네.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똑같이 구현이 되지만 뭔가 의심스럽다.
언제까지일까? 네, 언제까지일까?
아, 이건 지속성이 별로 없을 것이다.
이런 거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소비자가 틀렸다가 아니야. 왜냐면 시장의 흐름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중국처럼 보이는 손이 움직이는 우리 환경이 아니거든.
시장이 아니죠. 네.
음, 음.
그 특수 환경이고 대부분의 자본주의 시장은 보이지 않는 손이
그렇죠.
네,
좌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시장이 움직이는 게 그 소비자의 인식 전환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때인데, 그걸 억지로 우리가 왜 이걸 몰라줍니까?
네.
라고 답답하게 설파할 이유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또 기업 측에서 너무 성급하게 계몽시키려고
알아달라고. 예,
그럴
할 필요도
예.
필요도 없죠.
없어요.
그건 없죠.
예, 예.
소비자들도 내가 바보스러운가? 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야. 시장이 자연스럽게 전환이 되는데, 거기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건 살짝 그 시기를 땡길 수도 있고 내 시야를 넓힐 수도 있으니까 좀 공부를 하면 좋다 이거지.
음, 음,
그러면 불필요한 판단 미스나 엉뚱한 쪽의 결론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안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줄이자는 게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혜택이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지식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반적인 세계적인 추세를 놓고 보면 이 친구들이 요구하는 가격이 그렇게 합리적이지 않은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 명품이라는 거는
네, 네.
name value야. 문자 그대로 이름 명자와 상품 품자란 말이에요.
명, 상품. 네.
그러면 명품은 명품이 아닌 거와 명품은 뭘로 구-, 구분되는 줄 알아요?
글쎄요.
뭘로 구분이 돼? 단 한마디로 딱 구분을 해봐.
막 안 따져보고도 살 수 있느냐 없느냐.
남이 부러워해요, 명품을.
아, 그것도 말이 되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갖다 대면은 막 기준이 모호하니까
네.
음, 음.
한마디로 한번 정의를 해봐. 정말 기준이 하나 있긴 있어.
음,
뭘까?
뭐냐면 가성비로 사는 건 명품이 아니야.
네.
아니죠.
음, 그죠.
예.
예.
가성비를 안 따지는 건 명품이야. 이렇게 구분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할게요.
예.
제네시스는 명품일까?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니?
예.
고모님은 어때?
제 생각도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